이제 나 다른 데 합방하고 이러면은 인사할 때 자, 안녕하세요, 섹시를 담당하고 있는 버추얼 아이돌 레볼루션 하트입니다 라고 하면 되나?
어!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이라 간단 명료하게 하겠습니다.
네. 애가 끝이죠, 설마. 애가 끝인 거 아니죠?
일단 류는
어.
예.
더 밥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밥을 먹어라.
네.
아니야, 형 운동을 하라고 해야지. 밥은 얘 먹고 있잖아.
운동하라 해도 안 하잖아.
아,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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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밥을 더 먹어라.
밥을 더 먹어라. 건강을 좀 챙겼으면 좋겠다.
오케이.
재민이? 재민이는 건강해서 돌아오고, 예.
아!
<laughs> 나도 저 말하려고 했는데.
아싸, 이게 이래서 먼저 하는 게 좋다니까? 건강해서 돌아오고, 맛있는 거 사와라, 야.
아!
나 궁금하다. 나 거기 안 가봐가지고.
우리가 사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거야?
응? 그런 거야?
야, 근데 걔 거기서 술탄 같은 거 들고 오면 어떡해?
맛있는 거 갖고 와라 할때 변화한 점?
네.
일단 다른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죠?
와, 키다.
<laughs> 예,
아하하, 이야, 변화한 점이 다른 나라에 살고 있다.
이야,
예, 다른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렸다.
네, 온유 형은.
고슴도치입니다.
응. <laughs> 뭐라는 게 그걸 사람들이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
<laughs>
그러니까 고슴도치로 정한 이유가 고슴도치라서요.
아니야. 아, 원래 강아지 골든 리트리버를 좋아해서 골든 리트리버를 하려 했는데 너무 개성이 없는 거야.
잘 어울린다. 아,
뭐가 좀 갈색이고 좀 개성이 있을까 하다가 고슴도치를 골랐는데, 고슴도치 고른 이유는 고슴도치는 친한 사람이랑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가시를 세우지 않지만 싫어하는 사람들한테는 가시를 세운단 말이야.
아, 아,
그래서 고슴도치를 골랐습니다.
형 만약에 골든 리트리버 됐으면은 내가 형 개 같다고 놀렸을 거야 맨날.
그런 의미가 있었구만.
그럼 이어붙여서
이어붙여서.
2주년이 엄청 의미 있고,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1, 2년 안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네.
되게 압축돼서 보면은 완전 알찬 2년이었단 말이지.
그쵸, 알차죠.
한 것도 너무 많고 뭐 노래도 노래고 컨텐츠도 컨텐츠고 되게 엄청 엄청 알찬 2년이었어. 근데 그게 되게 큰 그림으로 보면은 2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긴 건 또 아니란 말이야.
그죠.
그래서 앞으로도 어떤 여정들, 어떤 이벤트들, 어떤 컨텐츠들이, 어떤 만남들이 있을지 기대하고, 당연히 우리는 오래오래 갈 거니까 좀 지나가는, 앞으로 더 클 기대를 하면서 바라보는 그런 2주년이 됐으면 합니다.